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기아 타이거즈의 베테랑 좌완 투수 양현종이 이천이십사 시즌 첫 무실점 경기를 기록한 것은 정말로 주목할 만한 이정표입니다. 육백오십이 일이라는 긴 시간을 거쳐 그는 다시 한번 최고의 컨디션으로 돌아왔으며 육 이닝 동안 단 세 개의 안타만 허용하고 점수를 내주지 않는 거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뛰어난 볼 컨트롤 능력뿐만 아니라 풍부한 경험과 훌륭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줍니다. 비록 기아 타이거즈가 엘지 트윈스에 영에서 팔로 패했지만 양현종은 팀 내에서 드문 빛나는 존재로 활약하며 다음 경기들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라가 오 점 일구에서 사 점 팔팔로 크게 개선되고 개인 통산 이 점 육영영 이닝 기록을 달성한 것은 그의 꾸준한 발전과 끈기를 증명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베테랑 좌완 투수 양현종 삼십칠, 이 마침내 올 시즌 첫 무실점 투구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무실점 경기는 그의 시즌 열아홉 번째 등판에서 나온 것으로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 여전히 큰 의미가 있는 성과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올 시즌 첫 무실점 등판, 그동안 기복 있는 피칭으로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번 경기에서 노련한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삼십칠 세의 노장 투수, 나이를 감안했을 때 경기 체력과 집중력을 유지해 무실점을 기록한 것은 인상적인 일입니다. 팀 분위기 반전 기대, 기아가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에이스급 투수의 안정된 피칭은 팀 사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양현종은 칠월 이십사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홈경기에 선발 등판해 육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에 빼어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볼넷 세 개, 탈삼진 세 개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제구력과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양현종은 전반적으로 엘지 타선을 잘 제어하며 실점 없이 마운드를 지켜냈습니다. 특히 장타를 허용하지 않으며 흐름을 내주지 않았고 경기 중 몇 차례 주자가 나갔지만 침착한 운영으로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러한 호투는 팀에 큰 힘이 되었을 것으로 보이며 베테랑다운 노련한 경기 운영이 빛난 하루였습니다. 양현종의 이번 무실점 투구는 이천이십사 시즌 들어 처음입니다. 가장 최근 무실점 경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의 팔 이닝 무실점 투구로 이번 호투는 무려 육백오십이 일 만에 무실점 경기였습니다. 특히 지난해 이천이십사 시즌 이전에는 꾸준한 활약에도 불구하고 무실점 투구는 단 한 차례도 없었고 일 실점 경기만 아홉 차례 기록했을 만큼 완벽한 제압보다는 실점을 최소화하는 노련함이 돋보였던 시즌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무실점 경기는 단순한 호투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베테랑 투수로서 다시 한번 정상급 페이스를 회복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경기라 할 수 있습니다.
전반기 마지막 등판이었던 칠월 구일 한화 이글스전 이후 한동안 마운드를 비웠던 양현종은 약 보름 만에 등판해 모처럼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 상태를 끌어올린 그는 엘지 트윈스라는 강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이라는 인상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여전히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오랜 휴식 후의 복귀전임에도 불구하고 위력적인 투구 내용을 보인 것은 후반기 팀 마운드 운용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양현종의 부활은 기아에게 있어 후반기 반등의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양현종은 이날 엘지 트윈스를 상대로 한 호투로 시즌 평균 자책점 에라를 오 점 일구에서 사 점 팔팔로 대폭 낮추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는 그만큼 이번 무실점 투구가 시즌 흐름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번 경기로 별표 별표 시즌 여덟 번째 퀄리티 스타트, 육 이닝 이상 삼 자책 이하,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베테랑다운 꾸준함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날 총 투구수는 팔십사 개, 그중 스트라이크는 서른일곱 개로 전반적으로 효율적인 투구 운영을 펼쳤습니다. 스트라이크 비율은 다소 낮은 편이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실점을 막아내며 팀의 안정감을 제공했습니다. 이번 등판은 단순한 무실점 이상으로 후반기 양현종의 반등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기아 마운드의 재정비 가능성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양현종은 이날 경기에서 직구 마흔한 개를 포함해 다양한 구종을 적절히 섞으며 엘지 타선을 완벽하게 봉쇄했습니다. 별표 별표 직구 최고 구속은 백사십삼 킬로미터 별표 별표로 빠르지는 않았지만 변화구와의 조화를 통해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빼앗는 노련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특히 그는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등 주요 변화구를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해 상대 타자들의 타격 리듬을 철저히 무너뜨렸습니다. 직구의 위력보다는 제구력과 구종 운영의 완급 조절이 돋보인 경기였으며 타자들을 헛스윙이나 땅볼, 뜬공으로 유도하며 실점 없이 육 이닝을 완벽하게 책임졌습니다. 이날 양현종의 피칭은 별표 별표, 구속보다 중요한 건 노련함과 경험, 별표 별표이라는 걸 잘 보여준 사례였으며 후반기 기아 마운드의 안정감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현종은 이날 경기에서 위기관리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일 회 초 선두타자 신민재에게 안타를 내주며 출발이 불안했지만 일 사 후 김현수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한 상황에서도 중견수 김호령의 빠르고 정확한 송구 덕분에 신민재를 삼 루에서 자연 태그 아웃으로 처리하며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엘지는 이 장면에 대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삼 회에는 선두 박해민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이어 등장한 신민재를 병살타로 처리하며 다시 한번 위기를 최소 투구수로 넘겼습니다.
사 회와 오 회는 각각 삼 자 범퇴, 특히 중반 이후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며 안정감을 과시했습니다. 이러한 경기 흐름은 단순히 무실점 기록을 넘어 양현종 특유의 위기관리 능력과 경기 운영 노하우가 고스란히 드러난 부분이었습니다. 베테랑의 진가가 빛난 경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양현종은 육 회 초에도 특유의 노련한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선두타자 박해민에게 볼넷을 허용하며 불안하게 출발했지만 신민재의 희생번트 때 선행주자 박해민을 이 루에서 잡아내는 판단력 있는 수비로 흐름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후 문성주에게 다시 볼넷을 내주며 일 사 일 이 루 위기를 맞았지만 김현수를 내야 땅볼 일 루수 방향으로 유도하며 이 사 이 삼 루 상황으로 돌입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양현종은 문보경을 일 루수 앞 땅볼로 처리하며 이닝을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이 장면은 이날 경기에서 양현종이 보여준 집중력과 위기 대처 능력의 정수였으며 큰 위기를 실점 없이 넘기면서 엘지 타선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비록 볼넷은 있었지만 별표 별표 경험과 침착함으로 만들어낸 영의 마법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양현종은 영 대 영으로 맞선 칠 회 초 팀이 아직 득점을 올리지 못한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가 승패를 기록하진 않았지만 베테랑 투수로서 의미 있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그는 시즌 첫 무실점 경기, 시즌 여덟 번째 퀄리티 스타트, 평균 자책점 오 점 일구 사 점 팔팔로 하락, 육백오십이 일 만에 무실점 등판이라는 성과를 거두며 부진과 기복이 있던 올 시즌 속에서도 건재함을 증명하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비록 승리 투수가 되진 않았지만 엘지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이라는 안정적인 투구는 팀과 팬들에게 큰 신뢰를 안겨주는 값진 내용이었습니다. 후반기 반등의 시작을 알리는 전환점이 된 경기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양현종은 삼 회 무사 일 루 상황에서 신민재를 유격수 땅볼 병살타로 유도하며 개인 통산 케이비오 리그 역대 두 번째로 이천육백 이닝 투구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 기록은 케이비오 역사상 매우 의미 있는 마일스톤으로 양현종이 꾸준히 긴 이닝을 책임져온 베테랑 투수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셈입니다. 현재 이 부문의 최다 이닝 기록은 송진우, 은퇴의 삼천삼 이닝으로 양현종이 앞으로도 꾸준히 활약한다면 이 기록에 도전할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양현종은 단순한 한 경기의 활약을 넘어 케이비오 리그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는 레전드급 투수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기아를 대표하는 에이스 양현종은 개인적으로 호투했지만 팀은 아쉽게도 영 대 팔 대패를 당하며 충격의 삼 연패에 빠져 웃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양현종의 무실점 투구에도 불구하고 타선이 침묵하며 점수를 내지 못해 팀의 패배를 막지 못한 점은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투수진의 노력과 달리 공격에서 힘을 쓰지 못한 경기였기에 기아 팬들에게는 답답함이 남는 경기였을 듯합니다. 하지만 양현종의 호투는 팀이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희망의 불씨로 남았고 앞으로 타선이 살아난다면 팀의 연패 탈출도 충분히 기대할 만한 상황입니다. 경기 결과는 아쉬웠지만 양현종의 복권은 기아 타이거즈가 다시 힘을 내는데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가 보여준 안정감과 경기 상황을 뒤집는 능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컨디션을 유지하며 시즌 후반부에 더욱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길 기대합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